옛날 옛적 조선 후기 한양 남쪽 어느 고을에 백노인이라 불리는 중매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백노인의 손을 거친 혼례는 모두가 좋은 혼사라 칭송했지요. 신랑은 번듯하고 신부는 어여쁘며 혼수는 넉넉했습니다. 사람들은 백노인을 보며 입을 모았습니다. 저 어른 덕에 몇 집안이나 경사를 치렀는지 모르겠구먼. 그러나 이상한 일이 있었습니다. 백노인이 주선한 혼례를 치른 신부들은 하나같이 이상한 운명을 맞이했지요. 어떤 신부는 입을 다물고 말을 잃었고, 어떤 신부는 친정과 인연을 끊었으며, 어떤 신부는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사람들은 그저 여인의 팔자라 여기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달랐지요. 백노인의 혼례장 뒤편에는 사람을 물건처럼 계산하는 차가운 장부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 무렵 백노인의 눈에 새로운 신부감이 들어왔습니다. 바로 윤소연이라는 처자였지요. 윤소연은 평범한 신부감이 아니었습니다. 글을 읽고 셈을 하며 장부 보는 눈이 칼날처럼 날카로웠지요. 아버지가 일찍 세상을 뜨신 뒤 집안의 크고 작은 살림을 도맡아 꾸려온 처자였습니다. 백노인은 윤소연을 처음 본 날 속으로 씩 웃었습니다. 저런 계집이 제일 다루기 쉽지. 똑똑하다고 스스로 믿는 여인일수록 자만에 빠지기 쉽고 자만에 빠진 자일수록 함정을 보지 못한다는 것을 백노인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윤소연은 조용히 앉아 차를 마시며 물었습니다. 혼처는 어떤 집안이옵니까? 한양에서도 이름난 양반 집안이지요. 신랑 되실 분은 글도 뛰어나고 인품 훌륭하답니다. 윤소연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눈빛은 차갑게 가라앉아 있었지요. 백노인은 그 눈빛을 보지 못했습니다. 아니, 보려 하지 않았습니다. 백노인은 이번 혼례를 유난히 크게 벌였습니다. 평소라면 조용히 진행했을 혼사였지만 이번만큼은 달랐지요. 사람을 모으고 소문을 사방에 뿌리고 혼례 준비를 성대하게 꾸몄습니다. 이번 혼사는 특별하니 장안 사람들이 모두 알아야 하오. 백노인의 말에 사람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나 백노인의 진짜 속셈은 따로 있었지요. 윤소연의 친정 재산이 상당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돌아가신 아버지가 남긴 논밭과 가옥, 그리고 상점 몇 곳이 모두 윤소연의 이름으로 넘어와 있었지요. 백노인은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판을 크게 벌여야 재산도 크게 옮기는 법이지. 혼례가 성대할수록 사람들의 이목이 집중될수록 나중에 일이 터져도 혼례의 혼란 속에 묻어버리기 쉬웠습니다. 백노인은 이 방법을 여러 번 써먹었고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었지요.
혼례를 이틀 앞둔 밤이었습니다. 윤소연은 백노인의 집 사랑채에 머물고 있었지요. 혼례 전 신부가 중매인의 집에서 머무는 것은 흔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윤소연은 그저 가만히 앉아있지 않았습니다. 한밤중 달빛만이 마당을 비추는 시각이었습니다. 윤소연은 조용히 방문을 열고 사랑채로 향했지요. 백노인은 깊이 잠들어 있었고 사랑채 문은 빗장만 걸려 있을 뿐 자물쇠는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윤소연은 조심스럽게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책상 위에는 여러 권의 장부가 놓여 있었지요. 윤소연은 그중 가장 낡은 장부 하나를 집어 들었습니다. 촛불을 켜고 장부를 펼쳤습니다. 그 순간 윤소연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장부에는 여인들의 이름이 줄지어 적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이상한 글귀들이 적혀 있었지요. 혼인 후 말 없음, 도망시 추적 완료, 재산 이전 완료, 친정 단절. 윤소연은 천천히 페이지를 넘겼습니다. 장부는 끝없이 이어졌고 여인들의 이름은 수십 개에 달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장부를 덮었습니다. 얼굴에는 두려움 대신 차가운 미소가 번졌지요. 아, 이 노인은 사람을 혼인으로 잡아먹는 놈이구나. 윤소연은 장부를 제자리에 놓고 조용히 사랑채를 빠져나왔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방으로 돌아와 가만히 앉아 생각에 잠겼습니다. 윤소연은 조용히 웃었습니다. 이 판은 처음부터 기울어져 있구나. 그렇다면 판을 뒤엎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윤소연은 작은 보따리를 꺼내 그 안에 자신이 평소 써온 장부들을 넣었습니다. 친정의 재산 목록, 거래처 명단, 그리고 상인들과 주고받은 문서들이었지요. 그녀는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이 판 내가 접수한다. 윤소연의 눈빛은 더 이상 신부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냥꾼의 눈빛이었지요. 혼례 당일 아침이었습니다. 윤소연은 신부 대기실에서 조용히 앉아 있었지요. 혼례복을 말끔히 입고 머리에는 족두리를 얹었습니다. 혼례를 준비하는 아낙네들이 이리저리 분주하게 오갔지만 윤소연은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신부님, 긴장되시지요? 한 아낙네가 다가와 물었습니다. 윤소연은 고개를 살짝 숙이며 대답했습니다. 네, 떨립니다. 목소리는 가늘고 조심스러웠습니다. 마치 세상 물정 모르는 어린 신부 같았지요. 아낙네는 안심한 듯 웃으며 말했습니다. 괜찮습니다. 백 어르신이 손댄 혼사는 모두 좋은 혼사니까요. 윤소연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백노인은 신부 대기실 밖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지요. 역시 계집은 계집이야.
아무리 똑똑하다 해도 혼례 앞에선 다 똑같구먼. 백노인은 이제 모든 것이 계획대로 흘러갈 것이라 확신했습니다. 혼례가 끝나면 신랑 집안과 함께 윤소연의 재산을 나눠 가질 것이고 윤소연은 다른 신부들처럼 조용히 입을 다물 것입니다. 백노인은 흐뭇한 얼굴로 혼례장을 둘러보았습니다. 사람들이 가득 모여 있었습니다. 이번 혼례는 유난히 손님이 많았지요. 백노인이 일부러 소문을 퍼뜨렸기 때문이었습니다. 좋아, 이 정도면 충분하지. 사람이 많을수록 혼례는 성대해 보이고 성대해 보일수록 나중에 일이 터져도 혼란 속에 실수로 묻어버리기 쉬웠습니다. 백노인은 만족스럽게 고개를 끄덕이며 혼례 준비를 마무리했습니다. 혼례 의식이 시작되기 직전이었습니다. 신랑은 이미 혼례장 한가운데 자리를 잡고 앉아 있었고 악사들은 악기를 들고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웅성웅성 이야기를 나누며 신부가 나오기를 기다렸지요. 백노인이 신부 대기실로 향했습니다. 신부님, 이제 나가셔야지요. 그러나 대답이 없었습니다. 백노인은 이상한 기분이 들어 방문을 열었습니다. 그 순간 그의 얼굴이 굳어졌지요. 방 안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혼례복만이 가지런히 개어져 방 한가운데 놓여 있었고 그 위에는 정확히 반으로 찢어진 혼인서 한 장이 놓여 있었습니다. 백노인은 급히 방 안을 둘러보았습니다. 윤소연의 흔적은 어디에도 없었지요. 창문은 열려 있었고 뒷담을 넘어간 자국만이 희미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이, 이게 무슨... 백노인은 당황했지만 곧 침착함을 되찾았습니다. 그는 찢어진 혼인서를 주머니에 넣고 조용히 방문을 닫았지요. 혼례장으로 돌아온 백노인은 태연한 얼굴로 사람들 앞에 섰습니다. 여러분, 죄송하지만 신부께서 갑자기 몸이 좋지 않으셔서. 사람들 사이에서 웅성거림이 일었습니다. 혼례 직전에 신부가 아프다니? 무슨 일이 있는 거 아니오? 백노인은 손을 들어 사람들을 진정시켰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신부는 혼례를 앞두고 긴장한 나머지 잠시 쉬고 계실 뿐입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그때였습니다. 신랑 집안의 어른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기다리라고? 혼례 시각은 이미 지났소. 도대체 무슨 일이오? 백노인은 여전히 태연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눈빛은 차갑게 가라앉아 있었지요. 도망쳤구나. 하지만 상관없어. 어차피 혼인서는 이미 작성됐고 증인도 있으니까. 백노인은 속으로 계산하고 있었습니다. 백노인은 혼례장 한가운데 서서 조용히 말했습니다.
여러분, 진정하십시오. 신부가 도망쳤다 해도 상관없습니다. 사람들이 술렁였습니다. 상관없다니, 그게 무슨 말이오? 백노인은 품속에서 혼인서 한 장을 꺼냈습니다. 비록 반으로 찢어졌지만 양쪽 조각은 모두 백노인의 손에 있었지요. 혼인서는 이미 작성되었고 증인도 있습니다. 법적으로 이 혼인은 이미 성립되었습니다. 신랑 집안 어른이 눈을 크게 떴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요? 신부가 도망쳤는데 혼인이 성립이라니. 백노인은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혼인서에는 양가의 도장이 찍혀 있고 중매인의 확인도 있습니다. 신부가 의식에 참석하지 않았다 해도 서류상 혼인은 완료되었지요. 사람들 사이에서 웅성거림이 커졌습니다. 뭐 저런 인간이 다 있나. 혼례도 치르지 않았는데 혼인이 성립이라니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그러나 백노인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미 여러 번 이 방법을 써왔고 관아에서도 서류를 우선시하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백노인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계집 하나 도망쳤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재산은 이미 내 손 안에 있는 거나 다름없지. 그 무렵 윤소연은 이미 한양도성 안에 있었습니다. 그녀는 도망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전쟁터로 들어간 것이었지요. 윤소연은 관아, 장부방, 상인들의 모임이 열리는 객주를 돌아다니며 백노인의 거래 구조를 하나하나 파악했습니다. 백노인이 주선한 혼례가 몇 건입니까? 지난 십 년간 서른 건이 넘지요. 그중 신부가 온전한 경우가 몇이나 됩니까? 상인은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글쎄요. 생각해보니 한 명도 없는 것 같소. 윤소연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장부에 기록했습니다. 그녀는 백노인이 어떤 집안과 거래했는지, 재산이 어떻게 이동했는지, 신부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모두 역으로 추적했지요. 며칠 밤을 꼬박 새우며 자료를 모았습니다. 윤소연의 눈 밑에는 그늘이 졌지만 그녀의 눈빛은 점점 더 날카로워졌습니다. 이제 판이 보이는구나. 윤소연은 첫 번째 함정을 놓았습니다. 그녀는 일부러 가짜 혼례 정보를 시장에 흘렸습니다. 재산이 많은 처자가 혼처를 찾고 있다는 소문이었지요. 백노인은 그 미끼를 덥석 물었습니다. 또 하나 건졌군. 백노인은 가짜 신부 집안을 찾아가 혼사를 제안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모르는 사이 윤소연은 그 과정을 모두 지켜보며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백노인이 어떤 말로 집안을 속이는지, 어떤 서류를 위조하는지, 어떤 식으로 재산 이전을 약속하는지.
모든 것이 윤소연의 장부에 빠짐없이 적혔지요. 그날부터 백노인의 장부에 오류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있어야 할 문서가 사라지고 없어야 할 증인이 나타나고 계산이 맞지 않는 거래가 생겨났습니다. 백노인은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나이가 드니 실수도 하는구먼. 그러나 오류는 점점 늘어났고 백노인은 서서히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윤소연은 백노인의 옛 신부들을 찾아 나섰습니다. 첫 번째 여인은 한양 외곽의 초라한 움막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입을 열지 못했지요. 정확히는 열지 않는 것이 아니라 열 수 없었습니다. 혼례 이후 누군가에게 맞아 혀가 상했고 그 뒤로 말을 잃었습니다. 윤소연은 그 여인의 손을 잡았습니다. 글을 쓸 수 있습니까? 여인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윤소연은 종이와 붓을 건넸고 여인은 떨리는 손으로 글을 써내려갔습니다. 백노인이 저를 팔았습니다. 두 번째 여인은 친정에서 쫓겨나 객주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혼례 후 신랑 집안에서 그녀를 도둑으로 몰았고 친정은 수치를 견디지 못해 그녀와 인연을 끊었지요. 제 재산은 어디로 갔는지 모릅니다. 백노인이 모두 처리했다고만 하더군요. 세 번째 여인은 죽은 사람으로 처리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살아있었습니다. 다만 이름을 잃고 신분을 잃고 산속 암자에 숨어 지내고 있었지요. 저는 이미 죽었습니다. 백노인이 그렇게 만들었으니까요. 윤소연은 세 여인의 이야기를 들으며 차가운 분노를 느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그 분노를 삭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칼날처럼 벼렸지요. 저 노인은 사람을 부품처럼 쓰는구나. 백노인은 윤소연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윤소연은 나타나지 않았고 백노인은 점점 조급해졌습니다. 그가 쌓아온 판이 흔들리기 시작했기 때문이었지요. 백노인은 마침내 최악의 선택을 했습니다. 그는 윤소연을 미친 여인으로 몰아 관아에 고발했습니다. 저 계집, 혼례를 앞두고 헛것을 보고 미쳐버렸습니다. 지금쯤 어디선가 헛소리를 하고 다닐 것이니 제발 찾아서 치료를 받게 해주십시오. 관아의 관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여인네가 혼례 앞두고 정신을 잃는 경우가 종종 있지요. 찾는 대로 연락하겠소. 백노인은 안도했습니다. 이제 윤소연이 무슨 말을 해도 미친 여인의 헛소리로 치부될 것이었습니다. 이것으로 끝이야. 그러나 윤소연은 웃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백노인이 자신을 미친 여인으로 고발했다는 소식을 듣고 오히려 기뻐했지요. 미쳤다는 말 참 편리하죠.
윤소연은 이미 계획을 세워두었습니다. 그녀는 미친 여인의 말이라는 형식으로 모든 증언과 문서를 한꺼번에 제출할 생각이었습니다. 미친 여인의 말은 아무도 믿지 않습니다. 그러나 미친 여인이 내미는 장부와 문서, 그리고 증인은 다릅니다. 사람들은 미친 여인이 어떻게 저런 것을 준비했을까? 하고 의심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윤소연은 객주에서 만난 상인에게 물었습니다. 백노인이 다음 혼례를 준비한다고 들었습니다. 언제입니까? 보름 뒤라고 하더군요. 이번에도 큰 혼사라고 소문이 자자하오. 윤소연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아요. 망하려면 사람 앞에서 망해야죠. 보름이 지났습니다. 백노인이 주선한 대규모 혼례가 열리는 날이었습니다. 한양의 이름난 집안들이 모두 모여 있었고 혼례장은 사람들로 북적였지요. 백노인은 흐뭇한 얼굴로 사람들을 맞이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오늘 혼사는 특별히 성대하게 준비했습니다. 신랑과 신부는 이미 자리에 앉아 있었고 악사들은 악기를 연주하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했지요. 그때였습니다. 혼례장 입구에서 웅성거림이 일어났습니다. 저, 저 여인이 윤소연. 아니요? 사람들이 돌아보았습니다. 그곳에는 죽었다고, 미쳤다고, 도망쳤다고 알려진 윤소연이 서 있었습니다. 그녀는 말끔한 옷을 입고 손에는 장부 한 권을 들고 있었지요. 백노인의 얼굴이 처음으로 굳어졌습니다. 네, 내가. 윤소연은 조용히 혼례장 안으로 걸어 들어왔습니다. 사람들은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윤소연은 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들고 있던 장부를 펼쳐 사람들 앞에 내밀었습니다. 장부에는 한 글자씩 정확히 적혀 있었습니다. 신부라는 글자 옆에는 큰 엑스표가 그어져 있었고 그 아래에는 담보라는 글자가 또렷하게 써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숫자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지요. 사람 이름 옆에 재산의 액수, 이전 날짜, 거래, 상대방의 이름까지 모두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숨을 죽이고 장부를 들여다보았습니다. 이게 사람을 판 기록인가? 여기 적힌 이름들 모두 백노인이 주선한 혼사의 신부들 아니오? 윤소연은 조용히 다음 페이지를 넘겼습니다. 거기에는 더 충격적인 내용이 적혀 있었지요. 신부들이 혼례 후 어떻게 되었는지, 재산이 누구에게 넘어갔는지, 그리고 백노인이 얼마를 챙겼는지까지 모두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백노인은 뒤로 물러서며 소리쳤습니다. 거짓말이오. 저 계집 미친 것이오.
윤소연은 여전히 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장부의 마지막 페이지를 폈습니다. 거기에는 백노인이 위조한 문서들의 사본과 증인들의 이름이 적혀 있었지요. 백노인은 마지막 발악을 했습니다. 계집 말을 믿을 자가 있소. 저것들은 모두 조작이요. 그 순간이었습니다. 혼례장 뒤편에서 여인들이 하나둘씩 나타났습니다. 말을 못하는 여인, 친정에서 쫓겨난 여인, 죽은 사람으로 처리된 여인. 윤소연이 찾아낸 백노인의 옛 신부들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경악했습니다. 저, 저 여인들 모두 죽거나 사라진 줄 알았는데. 말을 못하는 여인은 종이에 글을 써서 들어 올렸습니다. 백노인이 저를 팔았습니다. 친정에서 쫓겨난 여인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제 재산은 모두 백노인이 가져갔습니다. 죽은 사람으로 처리된 여인은 조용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저는 이미 죽었습니다. 백노인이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증인은 이미 줄을 서 있었습니다. 윤소연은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지만 진실은 스스로 말하고 있었지요. 혼례는 중단되었습니다. 장터는 법정이 되었고 사람들은 모두 백노인을 향해 돌아섰습니다. 이 노인이 사람을 물건처럼 팔았단 말이오? 혼례가 아니라 사기였구먼. 백노인은 뒤로 물러섰지만 이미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그가 쌓아온 모든 거짓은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지요. 관아의 관리가 달려왔습니다. 무슨 일이오? 윤소연은 장부를 관리에게 건넸습니다. 이것을 보십시오. 백노인이 지난 십 년간 저지른 일들이 모두 적혀 있습니다. 관리는 장부를 펼쳐보고는 얼굴이 새파랗게 질렸습니다. 이, 이것은... 윤소연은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백노인은 혼례를 빌미로 여인들의 재산을 빼앗았고 그들을 침묵시켰습니다. 증거와 증인은 모두 여기 있습니다. 백노인은 마지막까지 발버둥쳤습니다. 아니요. 나는 그저 중매를 했을 뿐이오. 그러나 아무도 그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백노인이 주선한 혼례들은 모두 조사 대상이 되었고 하나하나 진실이 드러날수록 그의 죄목은 늘어났습니다. 사기, 문서 위조, 재산 횡령, 그리고 사람을 물건처럼 거래한 죄까지. 백노인은 유배를 가지도 않았습니다. 그보다 더한 벌을 받았지요. 그의 이름은 모든 장부에서 지워졌고 그가 엮었던 혼사는 전부 무효가 되었습니다. 재산은 원래 주인들에게 돌아갔고 신부들은 자유를 되찾았지요. 백노인은 그 어떤 거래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아무도 그를 믿지 않았고 아무도 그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빈털터리가 되어 한양거리를 떠돌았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보며 손가락질했지요. 저 노인이 사람을 물건처럼 팔던 놈이라지. 혼례를 빌미로 여인들을 잡아먹었다더군. 백노인은 고개를 떨구고 걸었습니다. 그가 쌓아온 모든 것은 사라졌고 남은 것은 수치와 낙인뿐이었지요. 윤소연은 사람들 앞에 섰습니다. 혼례장은 이미 파장이 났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그 자리에 남아 윤소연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윤소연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저 노인은 사람을 속인 게 아닙니다. 사람들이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그럼 뭐란 말이오? 윤소연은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사람을 물건으로 계산했을 뿐입니다. 신부가 아니라 담보로 보았고 혼례가 아니라 거래로 생각했지요. 사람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니 더 나쁜 것 아니요? 윤소연은 미소 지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를 사람으로 대하지 않고 장부의 숫자로 대했습니다. 그가 저에게 했던 방식 그대로 말이지요. 사람들은 숨을 죽였습니다. 윤소연은 돌아서서 천천히 걸어갔습니다. 달빛이 그녀의 뒷모습을 비추었지요. 사람들은 그녀를 보며 중얼거렸습니다. 그 신부는 도망치지 않았다. 사기꾼을 잡아먹었구먼. 윤소연의 발걸음은 가벼웠습니다. 그녀는 백노인을 무너뜨렸지만 복수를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만 장부의 오류를 바로잡았을 뿐이었지요. 조선에서 가장 믿을 만한 무기는 칼이 아닙니다. 바로 문서와 장부였습니다. 윤소연은 그것을 잘 알고 있었고 그것으로 정의를 세웠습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장부가 맞지 않으면 세상도 맞지 않는다. 윤소연은 장부를 바로잡았고 세상도 조금은 바로 섰습니다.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